미국의 저명한 케빈 드 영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의 기도 생활은 잎이 땅 위로만 자라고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양상추가 아니라 보지 못하는 바다 아래에 엄청나게 큰 빙산과 같아야 한다. 우리의 기도 생활은 보이는 것보다 더 깊어야 한다. 여러분, 우리의 기도는 겉은 화려하지만 뿌리는 없는 양상추와 같은 기도입니까? 아니면 겉은 대단치 않아 보일지라도 그 뿌리는 깊고 진실한 빙산과 같은 기도입니까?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중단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 시작하십니다. 우리가 가면을 벗고 약한 모습 그대로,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기도할 때 그때 주님이 우리의 강함 되시는 것이고, 우리가 애통하는 눈물로 주 발 앞에 엎드릴 때에 그때 주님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이고, 우리가 상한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때 주님 우리를 어루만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